빵하, 안녕하세요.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찰스입니다. 올해 이천이십일 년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지금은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고요. 크리스마스 이브에 밖에서 또 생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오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, 뭐 아니 뭐 늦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늦으면 이, 이 멘트가 삭제되겠죠? 그래서 오늘 아, 또 지금 콘텐츠가 다 떨어졌습니다. 할 게 별로 없어요. 제대로 되는 것도 없고 새로 나오는 것도 없고 뭐 신기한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어, 또 혼자서 좀 떠들어 볼까 합니다. 지금 업데이트에 관해서 되게 뭔가 niantic이 주로 하던 그 업데이트 수법이 그 당일 공지 때리는 거를 계속 하고 있다가 오랜만에 <laughs> 오랜만에 지금 얼마, 얼마 안 남긴 했지만 아무튼 공지가 일월달 공지가 다 떴습니다. 일월달 레이드 소식까지 다 전부 다 공지를 해줬고요. 진짜 웬일인가 싶었는데 그 내용을 살펴보자면은 어, 일월달부터는 일단은 대발견, 네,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주는 얻을 수 있는 대발견에서는 롱스톤이 나온다고 해요. 어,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롱스톤이 나온다고 하는데 뭐 이것까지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뭐 다음 달에도, 아, 내년, 내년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도 여전히 one coin으로 네, 리모트 패스 하나 주는 거는 그대로 유지된다고 합니다. 아, 이게 문제예요. 지금 레이드 배틀. 레이드 배틀 지금 이제 큐레무도 슬슬 식상해지기 시작했죠. 저도 거의 백 판 가까이 이제 다 돼가서 엑셀 사탕이 지금 한 이백오십 개 뭐 정도 모였나? 뭐 그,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십이월 달 끝까지는 계속 큐레무가 나오고 일월 초까지는 큐레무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일월 칠일부터는 히드런이 나온다고 해요. 아, 히드런 뭐 딱히 특별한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히드런이에요. 그리고 일월 십오일부터는 게노섹트 번개 카세트. 하지만 이 친구도 무쓸모. 그리고 심지어 색이 다른 것도 안 줘요. 그리고 일월 이십사일부터는 레지 아이스가 나오는데 이것도 색이 다른 게 있기는 한데 레지 삼형제 중에서는 스틸 외에는 조금 조금 애매하죠. 그렇기 때문에 다음 달에는 레이드 패스에 아마 돈을 거의 쓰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레이드 아워가 돼도 딱히 뭐 땡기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음, 그닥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부터는 메가 프테라가 등장합니다. 뭐 잡으면은 뭐 운이 좋으면은 색이 다른 프테라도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것도 야생에서 거의 뭐 가끔 나오기는 하는데 리서치 아니면은 진 구하기 좀 힘든 네, 포켓몬 중 하나일 것 같은데 색이 다른 프테라 없으신 분들은 아마 이때 열심히 잡으셔가지고 메가 프테라 만드셔도 되고 뭐 색이 다른 프테라 노리셔도 되고요. 바위 비행 타입인가 아마 그래서 씨피도 꽤나 많이 올라가는 것 같고 그나마 신상에다가 좀 괜찮아 보입니다. 그리고 또 일월 달에 있는 스포트라이트 아워 일월 사일 화요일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유니란이 진행되는데 이거 색이 다른 거 없고요. 그 박사행 사탕 두 배. 일월 십일일 화요일 여섯 시부터 일곱 시에는 디그다. 별론 것 같아. 디그다도 색이 다른 거 없는 사람들은 노려봐도 될 것 한데 한 시간 안에 아무리 많이 잡아도 디그다 색이 다른 거 잡을 확률이 거의 있나? 저 여태까지 스포트라이트 아워 하면서 한 번인가? 딱 한 번인가 나온 것 같은데.
일월 십팔일은 플러시, 일월 이십오일은 마이노. 아, 약간 둘 다 약간 무술. 아, 그리고 커뮤니티 데이가 있네. 커뮤니티 데이. 커뮤니티 데이는 좀 쓸만하죠. 네, 시카이저로 진, 그 최종 진화 시키면은 고드름침을 배웁니다. 노멀 기술 눈사라기. 아마 피브이피에서 좀 많이 쓰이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. 저는 이미 대굴레오 백 퍼센트를 잡은 게 있습니다. 그것도 그림자로 말이죠. 그리고 이미 시카이저로 진화시킨 오십 렙 스페셜 기술 머신으로 아마 기술을 변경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죠. 이거는 뭐 이미 만들어 놓은 거니까. 아, 대굴레오 커뮤니티 데이는 일월 십육일입니다. 일월 십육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. 그리고 새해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작년에도 했었는데 이 올해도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 밤 열 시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일 밤 여덟 시까지 진행을 하는 건데, 코스튬들이 잔뜩 나오는데 이공이공 안경을 쓴 야도는 뭐예요? 이천이십일 년인데 이거 지나면은 이천이십일이죠. 근데 여기 보면은 새로 나온 게 이천이십이 년 안경을 쓴 야도킹이 있는데 색이 다른 게 없습니다. 표시가 안 돼 있어요. 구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무슨, 뭐 다 좋아, 다 좋은데 이거 뭐 진짜 이공이공 야도라는 진짜 새로 만들기가 힘들었는지 이천이십이 년이 됐는데도 이걸 재탕한다는 게 좀 웃긴 것 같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일월 달에는 정말 이제 현질을 정말 안 할 것 같고요. 딱히 뭐 땡기는 것도 없고, 아, 어떻게 해야 될지 또 고민입니다. 지금 이 포켓몬고 시장이 지금 새로 유입되는 사람들이 거의 없는 것 같고, 기존에 있던 사람들만 계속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그 인원마저도 계속 조금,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듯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, 아, 지금 제가 이 바닥에 들어온 지 벌써 지금 삼 년이 됐는데, 아, 점점점 뭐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왜 점점 위기감만 계속 드는 건지 참 걱정이 많이 되고는 시점입니다. 이 영상이 제대로 편집이나 될지 의심이 계속 들긴 하지만 그래도 뭐 어떻게 해서든 뭐라도 컨텐츠를 뽑아내야 된다는 그런 일념 하에 영상을 지금 찍고 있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. 저는 지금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삼성역 앞에서 홀로 남아서 영상을 찍고 있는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샤스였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빵바!